감사합니다.
유산소 진짜 지루하다. 지루해. 마켓컬리 단점. 양에 비해 박스가 너무 크다. 박스 이만해. 반전이다. 하윤이가 좋아하는 딸기. 내가 좋아하는 파프리카. 귀엽네. 참 바지 고르기 힘들어. 아, 너무 웃긴데?
이렇게 구매 완료. 자꾸 저, 저 마네킹 핏 안 난다고. 내가 더 멋있는데? 제가 좀 자주 오는 곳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음. 어때요? 근데 이게 괜찮더라고. 아이스? 어, 크림, 이거 그냥 크림이거든? 괜찮더라고. 나 오늘 생일이니까 나 아무것도 시키지 마. 내가 오늘 왕이다. 난 오늘 왕이야. 건들지 마. 생일이니까. 오.
삼십구 킬로그램 십일만 원, 사십삼만 원.
아, 네. 이, 이 정도면 아, 괜, 넉넉하게 먹어요?
예, 영상 좀 같아요.
아, 주세요, 그러면은.
예, 예.
생일 안 중요하다는 거 지금 좀 과하게 하는 것 같아.
중요하지 않지. 너 카카오톡도 꺼놨어. 카카오톡 꺼낸 지 몇 년 됐어. 생일 축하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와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뭐야. 이렇게 받았어. 아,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
나는 내가 선물이야.
뭔 선물인데, 또.
내가.
와우. 아, 갑자기 이거 동생들이 와서. 어, 이거 진짜 비싼 건데? 고맙다, 얘들아. 너무 일단 너네가 비싼 거 사줘서.
안녕하십니까? 해제되었습니다.
와우, 궁금해. 이 정도 불만 키고.
자, 여기 진짜 잘 온다. 이 바지를 거꾸로 입고 왔었어. 마음의 양식을 많이 쌓으려고.
그런 거 치곤 너무 첫 번째 페이지다.
어. 닭가슴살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. 빨래행에 갑니다. 어니언이 하얄까? 어니언도 하얗고 못 입었어. 말라갑니다. 자, 그거 있잖아. 그 인스타그램 같은 데 보면은 이거 티비는 이걸로 켜놔요. 이건 에센셜이 아니네. 뭐 이런 거 켜놓죠. <laughs> 합시다. 이제 물걸레질 하려고요. 춤 추세요, 춤. 야, 너는 놀고 있다고 지금 아빠는 불 물렸다 항해. 내돈내산 뭐 해보려고. 오, 오 뭐야? 오, 자동차 그거. <laughs> 그 자동차 우리 그 세차하기 전에 그런 느낌이네요.
음, 음. 거품 세차하는 거.
어. 드디어 청소를 화장실 청소 다 했다. 어우, 매 깨끗한 거 봐라. 와, 청소 끝! 너무 힘들어. 아, 나 누웠어. 여기 보세요. 저 청소 다 했어요. 씨, 여기 오세요. 이곳이 깨끗해졌습니다. 깨끗해지니까 갈래기도 저렇게 평온해. 모든 게 깨끗 깨끗. 왜 이렇게 많이 불어? 와, 머리 왜 이렇게 길렀어?
앉아. 머리 봐. 봤다며 며칠 전에.
어, 아, 며칠.
하지마. 아.
<laughs> <laughs> 머리 이렇게 길렀어.
나 보자마자 나는 진짜.
딱 거지존이야 지금. 좀만 기다려봐.
아, 빨리 일단 시켜.
<laughs> 거지존이네.
기다려.
야, 스타, 야, 나 이거 피자 여기 샐러드 없어?
야, 근데 샐러드 없어 여기.
피자 맛있다고?
아, 씨, 피자 먹기 불편하게. 씨. 욕해도 돼?
그러니까.
욕해도 돼?
어, Make Your Body 그 대표 욕 존나 한다고.
아니, 갑자기 말이 말을 못 하겠어.
아, 꺼봐.
아, 어, 브이로그야, 브이로그.
브이로그 하는 거야, 브이로그. 아, 그냥 즐기는 거야 이제?
유색이 대세야, 브이로그가. 즐기는 거야, 이제.
아, 뭐야? 차 바꾼 지 오래됐어. 똥 존나 쌌네. 똥 찼대. 아, 스파게티 존나 맛있어. 와, 부터 먹어야지. 스파게티부터? 아, 이 스파게티가 달다니까, 씨발, 딴 데보다. 내가 많이 먹어봐서. 집에 배달로. 항상 요기요에서 요즘에 구천 원 할인해서 좋아. 진짜 십육만 원 먹는 것 같아. 아, 소스가 물네, 그리고. 아니, 아예 달다고. 음. 진하잖아. 엄청 진하네. 존나 맛있는 거야, 이렇게. 음. 딴 데는 음. 그지 같아. 맛평가하는 거야. 뭐라고? 맛평가하는 거야. 아, 이거 진짜야. 너 돈 놓고 먹어봐. 아예 달라.
어, 야, 운동, 야, 팔등도 두껍고, 야, 빨간, 아, 뭐야.
진짜?
Welcome to my office. 아, 지금 남의 그거를 뺏어가려고 하네, 작업물들을.
내가 뭐 한다고?
아, 남의 작업물을 뺏어가려고 그래. 시간 대신 <laughs> 발가락 안경만 신고 다녀. 안 신어, 지금 신어.
아니, 이거 미친놈 아니야.
아, 싫어, 안 싫어, 무슨. 야, 너는 이거 찍어본 적 있어?
하고 이렇게 너무 내가 가운데 있으니까 해봐, 다시 해봐.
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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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어떻게 하는
뭔 말인지 알지?
알았어, 알았어.
이게 이거 나와 이제. 너 모발 하나 걸치자.
피씨방 회원가입 안 해도 되는 거야?
아, 그냥 회원가입 하면 되지.
어. 아니야, 회원가입 왜 신상 털려.
아씨, 안 털려.
와.
없어.
사람 진짜 많구나. 아니, 핸드폰이 무선 충전도 바로 돼.
안 되는데? 어? 오. 아, 아, 대충 하자.
삼 대사 헌터에서 초업 피씨방 아직 올만에 저희 지금 두 판 연속 이기고 있습니다. 자, 골라주십시오. 화이팅! 화이팅!
어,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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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매너, 매너 게임.
화이팅!
아이고야, 일 박 이 일로 보자고.
안녕, 일 박 이 일. 우리 일 박 이 일 펜션 가자, 펜션.
목소리.
펜션 가자, 안녕.
야.
아, 잘 가.
아.
오늘도 어김없이 운동을 갑니다. 오늘은 태닝을 등록하려고요. 태닝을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요. 시커멓게 만들어야겠어. 되겠어. 몸이 너무 하얘졌어. 요거 요거. 회원님이 주신 포켓몬바 옛날에 다 저 초딩 때 백오십일 개 다 모았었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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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막 들쳐가지고 막 보고 그랬었는데. <laughs> 같이 머리 하러 가는 날.
그치?
이 층. 지금 나의 머리는 어? 이런 헤어스타일 좀 어때?
어, 괜찮다.
음.
하트 머리. 이렇게.
음.
어때?
여러분께 하트를 드릴게요.
얘 그 머리 해라. 머리 피지 말고.
이거 귀여운데? 머리 완료. 와, 깔끔하다. 귀엽다. 오. 완성. 달리가 완성했어. 귀엽지? 찍고. 와, 훨씬 쫀쫀하네. 여기 라인이랑 여기 봐. S 입을까, 미디움?
얼마야?
이만 이천 원. 오호. 네. 오, 나 그래. 이 핏도 원했었거든. 나 진짜 이 핏이랑 사야겠어. 이거 흰색이랑 블랙이랑. 이게 진짜 다 무난, 무난템인데?
귀엽다.
어, 색상, 색감 좋다.
스트라이프.
어. 무난템인데. 약간 내가 생, 저희가 생각한 코디 요렇게. 바지 괜찮은데? 좋은데요, 바지?
완료. 호우면? 맨날 호우면 먹어보고 싶어서 갔는데 먹어볼게요. 먹어볼게요. 음. 자. 음. 닭 안 먹을 줄 알았지. 떨어지면서 먹었는데 이거 지금 튄 거 봐, 이거 봐. 아, 어떡해?
세질 안 하면 오늘 진짜 쉴까 말까 고민 엄청 하다가 운동 나왔습니다. 와, 후면 어깨 봐. 빨리 가. 니어나?
오랜만에 기관이 형이랑 재영이 형 만나러 갑니다. 어, 지금 차를 되게 오랜만에 타서 내 차 어디겠지? 형님들과 식사 자리 가졌습니다. 챔피언들과.
아이폰 너무 사고 싶어. 아이폰 영상이야 이런 것 때문에. 아, 그래서 나 이거 어떻게 이거를 저기 뭐야.
또 필요하신 거 있으면 떡, 떡 같은 거 먹을래?
다시 다시 찍는 거야?
네, 그럼 뭐.
아니,
스토리라.
아니 이게 대추 차가 대추 죽 같은데요, 거의? 대추 대추 죽 아니야 이거?
그러니까 죽 같은데요, 진짜. 저는 형 이거 팥빙수 아니야?
<laughs> 야, 이 스무디야 이게?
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이건 좀 느끼할까 봐 준 거야. 아, 이건 좀 느끼할까. 이것도 드세요. 주는데 수저로 이거 해서 드세요. 어, 맛있네. 아는데 딱 내가 좋아하는 부분만 찾았어. 오리고기 볶음면 먹어. 이게 쉽게 만드는 게 있는데 저기 파주에서 장어집 맛있는 두 군데가 있어요. 네, 갈릴리 농업이랑 어, 거기 유명하잖아.
네, 저희는 밥도 맛있게 먹고 디저트도 맛있게 먹고 헤어집니다, 이제.
바이, 다음에 운동에서 봐요.
바이.
다음에 봐요.
<laughs>
너 뭐 인사하는 거 없어?
없네요.
바이바이.
<laughs> 바이바이.
아, 반겼을 때 어떻게 한다고? 자, 오케이. 어, 좋아, 좋아. 자, 봐봐. 점프. 오케이. 하나, 하나, 둘, 셋. 어, 그렇지.
점프하네.
저는 지금 보충제 언박싱 하려고. 보충제가 왔어.